에이씨 상태, 브레이크 발 안, 발 안 밟고 스타트 버튼만 이렇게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전체 액세서리 전원 활성, 시동하려면 브레이크 밟기.
뽑을 카드입니다.
전, 전체 액세서리 전원 활성. 그러니까 오디오라든지 공조기가 예, 나온다는 거죠. 예. 오디오랑 공조기는 나오지만 음, 이게 배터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그 시동을 걸려면 브레이크를 밟아라. 브레이크 밟, 밟고 시동 누르면 되죠. 그러면 이제 시동 걸리는 겁니다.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 경보, 모든 센서, 주변 센서도 이게 컨티넨탈부터 들어간 건데, 그 실내 모션 인식 감지 센서, 모든 센서라면 안에 실내도 감지하게 돼서 경고음이 울리게 되고, 주변 센서는 이제 외곽에 그 차량 도난 방지 센서만 작동하게 되는 겁니다.
뽑을 카드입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유아가 어린애가 있을 때 마치 어린애가 있는 걸 모르고 자녀가 있는 걸 모르고 문을 잠그고 내렸다, 뜨거운 여름에. 그때 아주 유, 아주 유용한 안전 기능입니다. 그래서 어, 한글로 번역을 했긴 했지만 그냥 음, 좀 간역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해버려 가지고 정확한 의미가 잘 전달이 안 됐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 전원 전원이 활성됐다, 배터리. 예, 이런 의미가 지금 배터리가 지금 계속 전력을 공급하고 있으니까 이 상태는 배터리에 무리를 주게 된다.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걸어라. 그 의미입니다. 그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